육 주차 통번역 연습 중에 번역 관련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nline Learning and Lessons to Continue in twenty twenty-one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문장이 아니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하나의 어, 구라 해야 되나요? 자, online learning과 lesson이랍니다. 자, 어떤 거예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즉 이천이십일 년도, 연도 앞에 in 들어갑니다. In twenty twenty-one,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계속되는 이런 뜻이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계속되는 online learning and lessons가 제목입니다. 자, 어, 첫 번째 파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nline learning and lessons to continue in twenty twenty-one. This is breaking news english dot com. The year twenty twenty has been a tumultuous one for educators. Hundreds of thousands of teachers across the globe had to get to grips with online platforms to deliver their lessons. Millions of students were stuck at home doing their lessons via websites like Zoom. This has created an unprecedented transformation in education as technology has taken center stage.
자, the year twenty twenty has been a tumultuous one. 이 one은 year를 얘기하겠죠. 앞에 있는. 음. 자, tumultuous라는 것은 격동의, 어, tumultuous year 하면은 격동의 해다. 이 one이 year를 받았던 겁니다. 아시겠죠? The year twenty twenty has been a tumultuous one for educators. 즉, 교육자들한테 있어서. 자, 이 교육자 안에 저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학기는 세 번째를 맞이하기 때문에 어때요? 조금 이제 뭐라 그러죠? 어, 뭐 엄청나게 숙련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나아졌어요. 처음에는 너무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 얘기인즉 우리의 현실과 똑같은 거죠. 전 세계에 똑같은 문제가 있는 거고요. Hundreds of thousands of, hundreds of thousands of. 야, 이거는 한번 보세요. 백에다가 또 천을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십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몇십만 명이라는 의미의 of teachers 나왔잖아요. 한 몇십만 명에 해당하는, 수십만 명에 해당하는 선생님들이 어디 있습니까? Across the globe. 전 세계에 있는, 전 세계에 걸쳐져 있는 수십만 명에 있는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핵심은 뭐냐면요. Hundreds of thousands of가 핵심 뭐냐면 너무나 많은 선생님들이 라고 해석하면 되지 이거를 굳이 이렇게 계산할 필요는 사실 없어요. 아시겠죠? 그냥 hundreds of teachers 해도 되고 thousands of teachers 해도 되는데 hundreds of thousands of 이렇게 여- 연결해서 썼다는 얘기는 이 teachers라는 것, 즉 선생님들이, 너무나 많은 선생님들이 전 세계에서도 그것도요. 결국 뭐 했습니까? Have to, had to get to grips with입니다. 그립은 움켜잡는 거죠. 어. 자, 움켜잡는 거라는 거 보셔야 됩니다. 음.
자, 그래서 그 직면하는 거. Get to grips with. Get to grips with는 움켜잡아서 지금 어쨌거나 직면하게, 직면해야만 했습니다. 뭐에, 뭐랑 직면하게 됐습니까? 온라인 platforms입니다. 예, 플랫폼이 뭔지 아시겠죠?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가. 뭐 하기 위해서? To deliver their lessons. 그들의 그 수업을 전달하기 위해서요. 또 millions of 같은 얘기였던 거죠. 음. 백만 명, 수백만 명의 이런 뜻이죠. 자, 선생님들보다 아무래도 학생들이 더 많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저는 한 명을 갖고 이제 저, 저 한 사람이 여러 학생들을 가르치듯이 이번엔 좀 단위가 더 세지네요. 음, 그래서 millions of, 자, hundreds of, thousands of, millions of 또는 묶어서 hundreds of, thousands of 이렇게 입에서 출술 나야 됩니다, 여러분. 영어의 핵심은 뭐냐면 머리에서 굴리면 벌써 안 돼요. 그냥 hundreds of, thousands of 하고 그냥 millions of 막 이렇게 해야 됩니다. Millions of students were stuck at home. Stuck. 완전히 집에 꽉 잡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집에 그냥 짱 박혀 있어야 된답니다. Doing 이제 분사 구문이라 불러주는데 분사 구문에서는 뭐예요? 주어를 설명해 줍니다. 학생들이 뭐 하는 존재입니까? Doing their lessons via 또는 via 다 됩니다. via, via website, 웹사이트를 통해서 음, like a Zoom, Zoom과 같은 웹사이트를 통해서 그들 레슨을 받는 거였다는 겁니다. 선생님들은 deliver, 음, give란 단어도 좋고요. 어, 학생들은 do lessons가 됩니다. 아시겠죠? 선생님들은 deliver lessons, 학생들은 do lessons, 수업을 받다 할 때 이렇게 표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this has created an unprecedented transformation. 예견하지 못했던, 이제까지 없었던, 어, 여지껏 겪어본 전례 없었던 unprecedented라는 단어가 그겁니다. Transformation, 즉 여지껏 겪어본 적이 없는 그런 변화를 만들어냈고요. 어디에서? 그것도 in education, 교육 분야에서요. 자, 그 다음 as technology has taken center stage. 왜? 왜냐면 음, 그 기술이 결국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 돼버렸습니까? 중심 무대에 딱 자리를 잡게 돼버린 거죠. 자, 사실은 Zoom이라는 것도 있었겠죠, 물론. 근데 그걸 활용도가 되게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코로나 어, 이런 시, 이런 시기에 결국은 이 테크놀로지가 완전 센터에 가 있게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러게 함에 따라 결국 이러한 것들이 Zoom을 활용한다든가 이러한 새로운 아까 했던 플랫폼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플랫폼, 어, 온라인 플랫폼이 완전히 이제 중심 스테이지에 와 있게 되는 상황이 되어 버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조금 요거 해보겠습니다. For 갑자기 educators는 누구를 위하여 라는 뜻도 있지만 굉장히 이 문장에서의 핵심은 즉 뭐예요? 의미상 주어를 표현하는 겁니다. 즉 the year twenty twenty has been a tumultuous, 음, tumultuous year for educator. 즉 의미상으로 교육자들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격동의 해였다라는 거. 이천이십 년도가. 저는 제가 그 역사 현장 속에 있어서 너무나 잘 알죠, 여러분. 음, 여러분도 아마 그때 뭐 고삼인 학생도 있었고 어쨌거나 입시를 준비한 학생도 있었고 이랬을 텐데 어, 굉장히 당혹스러웠을 거예요. 수능은 도대체 치러, 치러질 수 있을까 막 이렇게 그랬었죠. 음. 어쨌거나 격동의 해를 겪었던 거에서 주체적으로 for educator라는 겁니다. 이걸 좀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후반부 한번 듣습니다.
The quality of education differed around the world according to the quality of internet connections, the level of preparedness of teachers, and their competence in engaging with the technology. It also depended on what kind of devices students had at home. Many students were deprived of lessons because they had no computer, tablet, or smartphone.
자, the quality of education. 자, 뭐가요? 교육의 질이라는 것은 differ, 다릅니다. 음. 요까지가 사실은 뭐냐면 다릅니다 해서 이게 일형식이죠. differ 하는 순간에. 일형식 형태로 다릅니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요. 뭐에 따라 다릅니까? According to the quality of internet connections. 인터넷 연결망 같은 질이라든가, 음. 또 the level of preparedness of teachers. 어, 선생님들의 준비도, 준비됨, 준비성의 수준에 따라서. And 마지막, their competence in engaging with the technology. 어떤 능력치인데요. 어디에서 능력치입니까? 컴퓨터를 다루는데, 관여하는 데 있어서요. 자, 그 다음, 자, 어디에 서서 in 했기 때문에 ing 들어가죠. 음. It also depended on. 역시 어디에 또 어, 영향을 받았냐면요. What kind of devices students had at home. 어떠한 종류의 그 장비를, 장치를 학생들이 집에 갖고 있느냐라는 거에 따라 또 달려 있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갑자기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굉장히 그 아이티 강국이었는데 그 덕분으로 우리가 한국은 좀, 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잘 지금 잘 견뎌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Many students were deprived of lessons because they had no computer, tablet or smartphone. 그런데요. 우리나라는 좀 덜하지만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were deprived of입니다. Be deprived of 기억하셔야 되는 게 약탈당하다, 뺏기다 이렇게 뜻이 되는 겁니다. 수업을 약탈당하는 꼴이 되었답니다. 왜냐하면요. 그들은 컴퓨터도 없고요. 태블릿 피씨 같은 것도 없고요. 스마트폰도 없기 때문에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팔 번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된, 그러니까 우리가 prepare. 음. Preparation 하면 준비입니다. 준비. 음. 근데 그 단어를 쓰지 않고 여기에다가 ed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다 ness를 붙여버린 거예요. 음. 이건 약간 동사를 더 강조한 거예요. 준비되어진 정도 이렇게. 준비 이렇게 딱 끝내는 언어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언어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도 이 공부할 때 되게 어렵더라고요. Preparation 해서 준비라고 하면 되는데 굳이 preparedness라는 단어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쓰더라고 이거는. 어, preparation보다 오히려 어, 조금 더 이렇게 뭐라 그러죠? 어, 그 과정을 더 강조하는 단어일 때는 음, 어, preparedness라는 단어를 쓴다라는 거. 여러분은 생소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고급진 단어라는 걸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engaged with. 음, 자, 관여하고 그 다루는 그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 자, depend on 다음에 명사절이 들어와야 됩니다. 음. 즉 학생들이 집에서 가지고 있는 그 뭐야 그 device, 장치의 종류에 따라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또 세 번째 파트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Education Ministry in Malaysia has rolled out a new initiative to help underprivileged children. Around one hundred fifty thousand eligible pupils from five hundred schools will receive a device to enable them to participate in online lessons. The Education Minister hopes to build on the success of this initial rollout to expand the program. He said,
자, 해보겠습니다. The Education Ministry, Ministry, 교육부죠. Education Minister, 장관이죠. 아시겠죠? 두 개 다 나옵니다. 자, Education Ministry. 음. 그리고 Foreign Ministry, 외무부라 불러주죠. 외무부. Education Ministry 하면은 교육부입니다. 입에서 쭉쭉 나와주면 좋겠죠. In Malaysia, 말레이시아에 있는 자, 나라명, 도시명 가끔 물어봅니다. In 다음에 그냥 뭐 넓은 범위랬는데 그냥 넓은 범위가 아니고요. In 다음에는 무조건 도시명, 나라명만 기억하세요. 음, 아까는 이제 우리가 좀 넓은 범위에 했었잖아요. 마찬가지 시간적으로 in은 조금 넓은 범위입니다. In 다음에 연도가 나오는 거죠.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했을 때 우리가 in 들어가듯이 in은 공간적이든 시간적이든 조금 넓은 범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어, 그래서 in 다음에 그러면 상대적으로 넓은 거 아니고요. 장소로 따지면 in 다음에 나라명, 도시명. 그 다음에 어, 시간적으로는 in에는 뭐가 들어오면 됩니까? 연도가 들어온다라는 거. 뭐 요일도 아니고 달도 아니고요. 맞죠? 좀 그거 다 포괄하는. 어. 그래서 Education Ministry in Malaysia, 말레이시아에 있는 교육부는 has rolled out. rolled out은 펼치다. 롤이 굴려내는 거죠. 그걸 쫙 펼쳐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렇게 두루마기 같은 걸 확 펼쳐내버리는 거죠. 그냥 펼쳐내다. 새로운 정책을 펼치다. New Initiative입니다. Initiative가 바로 새로운 정책이라고 표현합니다. 음. 자, 새 정책을 펴, 어, 펼쳐냅니다. 뭐하기 위한. 자, 이거는 뭐하기 위하여도 좋고요. 저 조금 기억해야 되는 게 to 부정사가 가끔가다 이게 뭐뭐 하는 새로운 정책 해도 되고요. 나중에 해놓고는 뭐뭐하기 위하여 해도 됩니다. To help underprivileged children. 누구를요? under, under, under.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특권, 특권 아래에 있는 사람. 즉, 특권을, 특권층이 아닌 사람들, 즉, 혜택받지 못하는 사람들, 한국 표현으로는 그냥 저소득층 아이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Underprivileged children. 그런 아이들을 돕기 위하여 새로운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해도 되고요. 또는 이거를 형용사적 용법으로 그냥 아까 얘기한 대로 저소득층 아이들을 돕는 새로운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숫자 앞에 around 나오는 순간에 약입니다, 여러분. 음, 약. 음. 자, around one hundred fifty 어, thousand eligible pupils. 자, 자격을 갖춘 이게 student인데요. Student라는 단어가 앞에 있어요. 어, children도 있고 영어는 했던 단어를 안 쓰는 이거는 제자라는 표현이 있죠. 음. Student랑 동, 동, 동의어죠, 사실은. 그래서 pupils입니다. 이 pupils는 제자라는 뜻도 있고 눈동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신기하죠? 음, 눈동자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두 뜻이 있어요. 자, 어디에서부터? From five hundred schools. 오백 개에 달하는 학교에 있는 만 오천 명의 자격을 갖춘, 약 만 오천 명의 자격을 갖춘 아이들이 will receive a device. 뭘 받을 거라고요? 어떤 장비를 받을 거랍니다. 뭐 하는 장비입니까? 마찬가지예요. 어, 뭐 하는 장비? To enable them to participate in online lessons. 자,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도 되고요. 뭐뭐하기 위하여 해도 되고요. 자, enable them. 이 them은 누굽니까? 만 오천 명에 달하는 자격을 갖춘, 자격을 갖췄다는 얘기는 아마 underprivileged children이어야 되겠죠. 그 아이들로 하여금 enable은 어떤 능력을 주는 겁니다. To 오형식의 잔재가 보이네요. 그래서 동사, 목적어, to 부정사, participate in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예요? 어, 숙어처럼 외우셔야 되죠. 음, 그래서 어, 여기서 그 참석하다, 참가하다, 어디에 참가합니까? 온라인 lessons, 예, 온라인 수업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죠. 음. 자, 그 다음 이어서 보겠습니다. The Education Minister, 나왔죠. 교육부 장관은 hopes to build on the success. 뭘 하기를 원한다고요? Hope to, 바란다 뜻이 됩니다. Hope to. 뭘 만들어내는 거, 성공을 이루는 거. 아시겠죠? 자, of this initial rollout. 자, 이 지금 시작하는 새, 새 정책의 어, 어떤 시작을 음, 성공하기를, 성공을 이뤄내기를 바란답니다. 뭐 하기 위해요? To expand the program. 이 프로그램을 확장시키기 위해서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음, 좀 뭐라 표현해야 되나요? 그, 그 과정 그 조금 긴 것 같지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Education Minister hopes to build on. 뭘 바라냐면 뭔가 완성해내기를, 성공을. 뭐에 대한 성공입니까? 이 어, 초기에 먼저 새로운 어떤 이니셜이니까 초기 지금 시작하는 정책을 성공하기를 원한답니다. 왜요? 이 프로그램을 계속 확대, 확장시키기 위해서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몇 가지 조금 더 설명하고 갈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십칠 번부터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 device 다음 이, 이 to 부정사입니다. 이 to하고 이건 아니에요. 요 device인데 뭐냐면 어떤 device냐? 이런 device가 뒤에서 꾸며줄 수 있지만 device라 해놓고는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음. 그 다음 여기 뒤에 있는 거 enable them to 부정사 음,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hope to, want to, wish to, plan to, 어, decide to 뭐 이렇게 약간 미래지향적인 거 to 씁니다. 뭐뭐 하기를 명사용법입니다. 뭐뭐 하기를 원하다, 바라다, 음, 계획하다, 결정하다 이렇게 다 됩니다. 자, 요 단어 조금 보겠습니다. 이십 번 단어 좀 보겠어요. 자, roll out은 시작하다, 아까 펼치다, 음, 어, 출시하다. 어, 그래서 묶어버리면 roll out 되는 경우 많죠. 몇 가지 단어를 하겠습니다. break, break down. 음, down이죠. out이 아니라. 요거는 부서지다, 망가지다 이런데 이게 한 단어가 됩니다.
뭐예요? 고장이 되죠. 예. 그 다음에 어, crack dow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강력 단속하다. 붙여버리면은 강력 단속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동사랑 전치사가 이게 떨어져 있는데 붙여버리면서 명사가 되는 패턴이 있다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는 아니지만 몇몇 동사가 명사로, 몇몇 이제 숙어가 명사로 바뀔 수 있다라는 규칙 정도는 좀 아시면 나중에 공부할 때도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 하나하나 외워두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나중에 공부하는데 굉장히 속도가 붙을 수 있는 요인이 되죠. 자, 그 다음 이어서 또 해보도록 할게요.
He said, apart from assisting pupils and schools in need, this pilot project is to find the best implementation method before it is proposed for expansion. The plans include enhancing educational television programming for students with no internet access and employing sign language interpreters to help the hard of hearing. A teacher said she was happy her government was prioritizing students' needs. Online learning and lessons to continue.
자, 예, 보겠습니다. He said, 그가 말했답니다. 자, apart from 뭐를 제외하고 assisting pupils and schools in need. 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누구겠습니까? 아까 Education Minister, 즉 교육부 장관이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학교, student란 얘기 안 하고 좀 고급지게 pupils라는 단어를 계속 쓰고 있네요. In need라는 건 뭐예요? 지금 곤란에 있는, 즉 뭔가 지금 필요한, 어, 어려움에 처한 이런 뜻으로 학생들과 학교를 어, 돕는 거 외에도 이런 뜻이에요. This pilot project, pilot project이 뭡니까? 우리가 하는 시범 사업이라고 불러줍니다. 아셨죠? Is to find the best implementation method입니다. 음. 자, 이 시범 사업이 be동사 to 하는 건 뭐 하는 것입니다. 이거 말고도 지금 시범 사업은 찾는 거랍니다. 최고의 실행 방법을요. 어떤 음, 찾는 거랍니다. 뭐 하기 전에 it is proposed for expansion. 이게 확대되는 되도록 확대를 위해서 제안되기 전에, 그러니까 이거 너무 좋습니다. 확대되기 전에 더 좋은 best implementation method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음, 되게 지금 반응이 좋은가 봐요. The plan, plans, 예, 어떤 계획이 있습니다. 뭘 포함합니까? Include enhancing educational television programming for students. 학생들을 위한 그 교육 티비 프로그래밍이네요. 자, 이거를 강화하는 걸 포함한답니다. 자, 뭐 없이요? With no internet access. 뭐 우리가 인터넷으로 접근하는 거 없이요. 음. 자, and employing sign 어, language interpreters to help the hard of hearing. 뭐예요, 이거는? 음, 그 고용하는 거랍니다. 요 sign language interpreter, sign language interpreter, 수화 통역사를 얘기합니다. 한 덩어리 외우셔야겠죠? 수화를 sign language입니다. 손짓으로 하는, 몸짓으로 하는 sign language interpreters입니다. 즉 수화 통역사를 고용하는 문제랍니다. 어떤 어, 그 통역사입니까? 뒤에 설명해 줍니다. 어, to help, 도와주는 겁니다. The hard, 어려움을 돕는, of hearing, 듣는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돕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 teacher said, 선생님, 한 선생님이 말합니다. She was happy. 그녀는, 이 선생님은 여성인가 봐죠. 보죠. 그녀는 너무 행복했답니다. 자, her government, 어, 정부에 대해서 너무 정부에 너무 아부하는 발음 같은데 어, 제가 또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어쨌거나 그녀의 정부에 너무 기뻤답니다. 자, 음? 뭐에서 happy 했었냐면은 자, happy. 그래서 음, he was happy. 왜 happy 했어요? 뒤에 이제 문장이 나옵니다. Her government was prior, prioritizing students' needs. 우선순위, 학생들의 필요를 우선시하는 그 정부로 너무 기분이 좋았다고 어떤 선생님이 말했답니다. 아셨죠? 자, 조금 어, 필요한 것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뒤에서 in need라는 단어를 해서 항상 어려움에 처한 뜻이 됩니다. 이게 음, in need, student, students in need, 어둠에 처한 어, 학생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고요. 비동사 다음에 to 부정사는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한 칠십 퍼센트가 명사용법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음 기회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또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제 and가 들어가죠. 우리가 보면은 어, 보겠습니다. 음, 요거 강화시키는 거, enhancing. 굉장히 떨어져서 음, 다를 것 같지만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뒷문장 and 다음에 뒤에를 봅니다. employing하고 ing 있잖아요. 고용하는 것, 음, 고용하기, 그 다음 강화하기, 뭔가를 더 이렇게 더 굳건하게 더, 더 세게 해버리는 걸 enhancing이라 표현하죠. enhance. 음, 그래서 employing, enhancing이 하나의 and라는 등위 접속사에서 서로 똑같이 ing, ing 동명사입니다. 아시겠죠? include는 포함하다. 목적어가 필요한데 목적어는 어때야 됩니까? 명사형이 나와야 되겠죠? 목적어, 너를 것처럼. 그래서 동사에다가 ing 넣은 동명사가 들어온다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지금 코로나 시즌하고 맞물려서 우리가 지금 당면한 문제이고요. 이런 것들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를 또 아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또 우리가 오늘 배운 거 안에서는 굉장히 실용적이고 좋은 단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좀 쉽지 않아요, 여러분. 굉장히 내용은 단순한데요. 그 사이사이에 어떤 문법 구조가 쉽지 않으니까 여러분 꼼꼼하게 좀 보시고 다 우리가 배운 내용 안에서 여기서도 당연히 중간고사 나가는 거 당연하겠죠. 잘 명심하시고 우리가 배운 내용 열심히 다시 리뷰하시는 시간 갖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